다음 발전기의 다이오드를 점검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다이오드는 발전기에서 나오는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이오드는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기 위해서 6개의 다이오드가 필요한데요. 3개는 플러스 다이오드고 3개는 마이너스 다이오드입니다. 그래서 먼저 멀티미터의 레인지를 다이오드에 놓습니다. 다이오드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노란색을 눌러주게 되면 다이오드를 측정할 수 있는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다이오드를 측정할 때는 빨간색에서 플러스 전기가 나오고 검은색에서 마이너스 전기가 됩니다. 먼저 다이오드는 이것도 다이오드인데요. 다이오드는 이쪽에서 이렇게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이쪽을 플러스로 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 예, 결과도 보여줘야죠. 멀티미터, 예, 값이 나오죠. 값이 나오게 되면 전기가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빨간색 플러스 전기가 나오기 때문에 통하고, 반대로 하게 되면 멀티미터 결과를 보여주세요. 값이 나오지 않죠. 그러면 이 다이오드는 정상입니다. 다이오드는 전기를 한쪽으로만 흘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이오드는 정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다이오드도 이렇게 보면 전기가 통하고 반대로 하게 되면 전기가 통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이오드 정상입니다. 이 다이오드는 값이 나오고 있죠? 네, 나오고 반대로 하게 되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 다이오드는 정상입니다. 이 세 개의 다이오드는 그 스테이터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로터 쪽으로 보낼 때 사용되는 다이오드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플러스 다이오드와 마이너스 다이오드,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다이오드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다이오드와 이 다이오드, 이 다이오드 세 개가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다이오드입니다. 먼저 다이오드와 몸체 사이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화면을 잘 잡아주세요. 여기 같이 보이게끔. 다이오드에 플러스를 놓고 몸체에 마이너스 놨을 때 값이 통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게 되면 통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오드는 다이오드에서 몸체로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플러스 다이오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 예, 전기가 흐르고 반대로 하면, 예, 반대로 해두면 전기가 통하지 않아야 되는데 둘 다 다 통하기 때문에 이 다이오드는 불량입니다. 이쪽 다이오드도 전기가 통하고 반대로 했을 때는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 다이오드는 정상입니다. 이 플러스 다이오드 중에 한 개가 불량이므로 플러스 다이오드는 불량입니다. 마이너스 다이오드는 이 뒤에 보면 이 안쪽에 안쪽에 마이너스 다이오드가 있는 동그란 다이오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세 개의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이 다이오드는 아랫부분 몸체에 연결되어 있고 플러스 쪽은 이 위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잡아줄래요? 자, 이 다이오드의 연결 부위, 이쪽 부위와 몸체, 아랫부분에 몸체를 대보겠습니다. 값이 나오고 있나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나오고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반대로 몸체에 몸을 대고 다이오드 쪽에 전기를 대면 값이 나오게 되죠. 몸체에서 다이오드 쪽으로 전기를 대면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다이오드는 마이너스 다이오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 대보고 마이너스 대보면 예, 값이 나오죠. 그리고 거꾸로 하게 되면 이쪽입니다. 대보는 부분. 예, 값이 나오지 않죠. 그래서 이 다이오드, 마이너스 다이오드 정상이고요. 마찬가지로 더하고 거꾸로 해보면 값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다이오드는 다 정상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다이오드와 마이너스 다이오드를 점검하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